안녕하세요. 저는 송파구에 있는 마중물 작은 도서관 내에 독서 동아리 채움 독서 동아리 활동하고 있는 6학년 1반 주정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책은 셀 실버스타인이 저자인 어디로 갔을까 나의 한쪽입니다. 제가 오늘 이 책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. 사실 이 책은 물리적인 시간으로는 한 10분 정도면 읽을 수 있는 우화의 책인데요. 이 저자는 이 전편에 아낌없이 주는 나무를 저술하기도 했습니다. 그래서 유명한 작가이기도 한데 책 내용을 좀 말씀드려보면 한 직삼각형의 이가 빠진 동그라미가 자기에 딱 맞는 잃어버린 짝을 찾아서 긴 여정을 담은 책인데요. 사실 이가 빠지니까 제대로 굴러가지는 못하지만 주변의 바람도 느끼고 또는 새소리도 듣고 또 풍뎅이도 만나서 이야기도 하면서 자기 잃어버린 짝을 찾아서 떠나는데 어느 날 자기의 잃어버린 짝과 너무 비슷한 그 모양의 조각을 만나게 됩니다. 그래서 너무 반가워서 너는 내 짝이야 하고 반갑게 인사를 하지만 아주 냉정하게 거절을 당합니다. 나는 네 짝이 아니니까 잘 맞는 짝을 찾아보라고. 그래서 적잖이 실망을 했지만 다시 그는 짝을 찾아가는데 어떤 때는 너무나 작은 조각을 만나서 끼워 넣었더니 언덕길을 올라가다가 잃어버리기도 하고 또 어느 때는 너무 딱 맞는 짝을 찾았더니 깨어지기도 하고 또 어떤 때는 아주 날카로운 짝을 만나서 온몸에 고통을 느끼기도 하는 그런 과정들을 거치다가 드디어 정말로 딱 맞는 조각을 만난 거예요. 그래서 너무 반가워서 딱 끼웠더니 정말 완벽한 동그라미가 되어서 이제 굴러가는데 이전에는 이가 빠졌기 때문에 덜커덩거리면서 굴렀지만 짝이 딱 맞으니까 완벽하게 잘 굴러가서 속도도 굉장히 빨랐어요. 그래서 많은 것을 성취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바람 소리도 듣지 못하고 새소리도 듣지 못하고 풍뎅이와 이야기도 나눌 수 없는 그런 속도와의 전쟁에 돌입하게 됩니다. 그러던 이 동그라미는 아, 이거는 아니다 싶어서 다시 끼워 넣었던 딱 맞는 쪽을 내려놓고 다시 길을 찾아 떠나는 이야기의 내용입니다. 사실 작가는 이 내용을 통해서 그 모든 인간이 어떤 추구와 성취의 본질을 다루고 있지만 저는 이 책을 통해서 사람과의 관계에 한번 대입을 시켜봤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살면서 어제도 만났고 오늘도 만났고 또 내일도 누군가를 만나게 될 텐데, 그 만나는 과정에서 나랑 딱 맞는 사람을 만난 것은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것이고, 또 설사 딱 맞는 사람일 것 같아서 만나졌다고 하더라도 완벽한 최상의 상태는 아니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. 늘 사람을 만날 때 이 책을 염두에 두면서 손 부족하면 서로 보완해주고, 그리고 내가 그들에게 좀 더 좋은 쿠션이 되어서 다가가기도 하고, 그래서 어떤 일을 할 때 최상의 가치를 낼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는데, 저는 이 책을 적용하기 때문에 누가 언제 물어도 저는 이 책이 내 인생에 가장 영향을 미친 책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이 책이 1977년에 쓰여졌는데 제가 한 2, 3년 뒤에 이 책을 봤어요. 예, 근데 친구가 선물로 줬는데 저는 이 책이 분도출판사라는 곳에서 나왔거든요. 이건 대구에 있는 그 분도출판사인데 수사님들, 그러니까 성당에 신부님이 되기 전 그 훈련받는 수사님들이 운영을 하는 출판사예요. 그래서 저는 이게 너무 책이 좋고 그래서 출판사까지 가봤어요. 근데 원래 여자들을 잘 출입을 안 시키는 그런 특성이 있는데 이제 지인 찬스를 통해서 가서 이제 직접 보기도 하고, 또 수사님들 이 책을 출판을 하시는 분들을 만나기도 하고 그랬던 추억이 있어서 제게는 참 양약 같은 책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이 책을 뭐 누구를 딱 집어서 지인 이렇게보다는 어르신들한테 오히려 이 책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. 왜냐하면 늘 책을 접하지 않았으면 두꺼운 책을 읽는 자체도 부담스럽기도 하고, 또 이제 어느 정도 연세가 드시면 시력도 많이 안 좋아서 뭘 몰입하는데 어려움이 있으신데, 이 책은 정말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아주 10분이면 읽을 수 있고, 그러나 두고두고 내 머리에서 떠나지 않는 여운이 남기는 책이기 때문에 어쨌든 열심히 달려온 인생을 달려온 사람들, 그리고 앞으로 내가 뭐 얼마를 더 달려가야 될지는 모르지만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직장이나 이런 과정을 통해서 여기까지 오신 어르신들이 한번 보면서 자기한테 따뜻한 위로도 삼고 또 다른 사람을 품을 수 있는 그런 어떤 여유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연세가 좀 많으신 분들한테 오히려 권해주고 싶은 책입니다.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남자친구와 헤어진 직원이 있었어요. 근데 굉장히 힘들어하길래 이 책을 사줬어요. 근데 처음에는 휘리릭 보고 그냥 큰 위로를 못 받는 것 같더니 며칠 뒤에 아, 너무 감사하다고, 그 책을 보면서 또 위로도 되고 다시 용기도 갖게 되었다고 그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이거 정말 여러 사람에게 자기가 적용하기 좋은 책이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
아, 그럼 일단은 이별한 사람한테 권할 만한 <laughs> 책으로 <laughs> 검증이 됐군요.
네, 우선 동아리 이름은 채움 독서인데요. 저는 이 채움이라는 말이 참 좋긴 해요. 우리가 살면서 여러 가지의 채움의 형태가 있겠지만 사실 책을 통해서 약간씩 고갈되고 그런 지식을 채우고 그 채움으로 끝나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다시 흘러보낼 수 있는 선순환을 의미를 하는 그런 의미에서 채움이라는 독서 동아리를 갖게 되었는데, 6명이고 각각의 직장도 다르고 연령대도 다른 사람들이 모여서 책을 읽다 보니까 한 달에 한 번은 이제 모여서 자기가 읽은 책을 나누는 시간을 갖거든요. 근데 사실 이방인, 저희 옛날 중학교 때 읽은 책인데 다시 새롭게 아, 그때는 그런 느낌, 이런 끈적이는 느낌으로 이 책을 경험했었는데 아, 저 사람은 저렇게 느끼는구나. 어린 왕자 그러면 그 안에서도 서로 다른 시각을 보면서 아, 이 독서의 모임을 갖는다는 건 좀 굉장히 중요한 걸 느꼈어요. 왜냐하면 저 혼자 읽고 저 혼자 생각하면 거기까지지만 똑같은 책을 다른 사람이 어떤 시각에서 보는지가 굉장히 도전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 독서 동아리가 사실 요즘에 이제 비대면 코로나 이런 여러 가지 때문에 어려움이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지금도 모이지는 못하더라도 한 달에 한 번씩 작성해서 의견을 나누고 공유하는 일을 계속하기 때문에 제가 아마 올해 한 일 중에 가장 행복한 일이 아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제가 이제 정년퇴직을 하고 너무 소모하긴 아까워서 제가 다시 어떤 계약직으로 어떤 회사를 들어가게 됐어요. 근데 거기에서 딱 봤을 때 제가 제일 고령자이기도 했지만 컴퓨터를 할 줄 아세요? 이렇게 묻는 거예요. 근데 저는 그때 그 컴활 자격증을 이미 가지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저 이런 사람입니다라고 해서 그 질문을 아주 간단하게 넘어갔는데, 우리 사회가 우선 고령자라는 개념을 55세부터 보고 있잖아요. 그 60이 넘으면 모든 어떤 업무나 이런 것에서 굉장히 이제 뒤처진다고 생각을 하지만 실제는 그렇지는 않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실제 사회가 보는 시선과 우리 60대가 느끼는 이 괴리가 있어요. 그래서 사실 그 부분들을 좀 메꾸고 간극을 접게 하기 위한 노력이 우리한테 사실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현장 사회 직장에서 이제 떠나고 이제 종료된 것처럼 그냥 막연하게 시간을 소모하지 말고 60대도, 전 이런 표현을 별로 쓰는 걸 좋아하진 않는데 인생 이모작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. 지금은 뭐 이모작이 아니라 삼모작, 사모작 하는 시대인데 그런 구태연한데 매여 있지 말고 그냥 어제 50대였을 때 나와 조금 더 달라지지 않은 나로서 살기 위해서는 소통하는 거를 잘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자녀들과의 관계에서도 이 소통이 막히면 정말 고독한 60대 이후를 <laughs> 살지 않겠어요. 근데 그 소통의 중간에 또 역시 글이더라고요. 그래서 책을 읽고 뉴스를 보고 신문을 보고 지금 시대에 돌아가는 흐름을 놓치지 않고 캐치를 해야 자녀들도 아, 우리 엄마는 정말 괜찮은 엄마야 라는 친구 같은 그런 대화가 되는 그런 게 필요하기 때문에 60대의 개념을 저는 크게 갖지는 않습니다.